근데 드라이브스루는 세미 씨가 신청하고 운전은 왜 내가 해요?
에이. 안녕하세요, 샘입니다. 요즘 유통계 핫한 키워드 언택트. 코로나로 사람과 접촉을 최소화하는 언택트 소비가 이젠 일상이 되었는데요. 일찍부터 준비해온 언택트 서비스로 웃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어떤 서비스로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제가 두 군데 직접 이용해 볼게요. 여러분, 파리바게트에서 갓 구운 빵이 배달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갓 구운 빵 시간표도 있어요. 파리바게트는 이천팔 년 구월부터 천백 개의 점포에서 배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전체 점포의 팔십 퍼센트인 약 이천팔백 개의 점포에서 사백칠십 개 종류의 빵이 배달된다고 합니다. 파바 딜리버리의 성공으로 에스피씨는 해피오더앱을 만들었어요. 이 앱에서는 에스피씨가 운영하는 모든 브랜드의 제품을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스킨라빈스도 있고 던킨도너츠도 있다. 쉑쉑도 있네. 쉑쉑 먹을까? 배스킨라빈스 먹을까? 아씨, 뭘 먹지? 아침이니까 가볍게 그냥 갓 구운 빵 시켜볼게요. 자, 다 구매했고요. 빵에 커피가 빠질 수 없죠. 기다리는 동안 커피도 사올게요. 별다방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타벅스는요, 이미 언택트 서비스를 제공한 지 오랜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사이렌 오더와 드라이브스루가 있습니다. 진동벨을 대신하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이 사이렌 오더는 이천십사 년 한국 스타벅스가 세계 최초로 도입했대요. 코로나 여파로 요즘 가입자 수가 빠르게 늘면서 사이렌 오더 주문 건수가 전체 주문량의 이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합니다. 와, 저는 평소에도 사이렌 오더를 자주 이용했는데요. 보통 카페에 가면 자리를 잡고 다시 주문하러 가잖아요. 얼마 시간은 안 걸리지만 왔다 갔다 이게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사이렌 오더로 주문을 미리 해놓으면 스벅에 도착하자마자 픽업 데스크에 준비되어 있는 음료를 그냥 가져가기만 하면 돼요. 기다리지 않아도 돼. 그게 너무 좋아요. 또 사이렌 오더를 사용하면서 현금 영수증을 등록할 수가 있어요. 한번 등록을 해놓으면 번호가 남아있어서 그 다음번에 직접 주문할 때도 현금 영수증 번호를 따로 물으시지 않으세요. 직원분이 알아서 현금 영수증 처리를 해주십니다. 스타벅스의 또 다른 언택트 서비스는 드라이브스루인데요. 드라이브스루 자체는 딱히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런데 스타벅스의 드라이브스루는 신기한 게 뭐냐면 스벅 기프트 카드와 차량 번호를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가면 알아서 또 계산이 돼요. 자동으로. 요건 몰랐죠? 제가 지금 직접 해볼게요.
근데 드라이브스루는 세미 씨가 신청하고 운전은 왜 내가 해요?
에이, 커피는 제가 사드릴게요.
주문이 완료됐습니다. 은근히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안녕하세요. 사이렌 오더하셨을까요?
네.
주문 번호나 닉네임 있으세요?
씨 팔십일이요.
씨 팔십, 예, 팔십일이요.
팔십일 번이요? 네, 천천히 이동해주세요.
네. 네.
팔십일 번이셨나요?
예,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 디티패스로 커피를 받았습니다. 한 일 분 정도 걸렸는데요. 마이 디티패스로 드라이브스루 주문 시간이 일 분 정도 단축이 됐대요. 저는 이제 회사로 가볼게요. 음. 지금이 오십이 분인데 제가 빵을 구 분에 시켰단 말이죠? 아니, 파리바게트 종로구청점 회사 바로 앞인데 <laughs> 사십 분이나 걸렸다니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 저는 갓 구운 빵을 먹고 싶어서 파리바게트 종로구청점에 직접 전화를 해서 최대한 갓 구운 빵으로 배달을 해달라고 주문했어요. 음, 구운 지는 한 두 시간 정도 된 빵들인 것 같긴 한데 한 일곱 시쯤에 다 구운 빵들이라 그런지 좀 다르네요. 빵의 쫄깃쫄깃함이 살아있고 더 부드럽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언택트 서비스를 이용해 봤는데요. 제가 직접 체험해본 서비스 이외에도 요즘 다양한 업계에서 언택트 서비스가 출시되고 주목받고 있습니다. 씨지브이는 여의도점을 언택트 시네마로 지정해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기업들에서도 요즘 사내 행사를 언택트로 개최를 하더라고요. 또 얼마 전에 방탄소년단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언택트 공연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저는 배스킨라빈스, 던킨도너츠, 파리바게트가 배달되는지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알게 돼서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언택트 서비스 신기하고 편리하지만 저는 사람 냄새가 나는 그런 서비스가 그립기도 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좀 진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